67년생 86학번 내 대학교 다닐 때 데모 엄청 했는데 우리 아버지 경찰이라가 나는 데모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우리 아버지 지금 나이가 85이 넘으십니다. 우리 어머니 84살인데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부터 매번 서울에 광화문 집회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우리 어머니는 여기 뼈 여기 갈아채웠거든요. 아파가지고. 그래도 갔어요. 그러다가 우리 아버지 또 거기 집회 갔다가 넘어져가 또 여기 나갔습니다. 두 분이 병원에 있다가 누워 있다가 그래가 나갔는데 이제 인공관절 해가지고 일어났는데 그래가지고 거동도 제대로 못해요. 한 100m도 겨우 걷는데 이번에 대통령 탄핵되고 서울에 광화문 집회 있으니까 내 교회 다니는데 주일날마다 봅니다. 주일날마다 보는데 그날 토요일날 지나고 일요일날에 와가지고 아들아 어제 또 광화문 집회 갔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겨우 걸음 겨우 걷는 사람이 지금 제가 화물차 운전하는데 차가 고장 나가지고 지금 뭐 엔진이 나가가지고 2,500만 원 든다고 하면서 2주 동안 수리하는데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소원이 뭔가 하면 광화문 집회 한번 가라, 이게 소원이었습니다. 그래 아침에 유튜브 보고 그 DC 인사이드 보고 있는데 대구 집회한다 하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대구에도 집회하는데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큰 기대를 하고 왔는데 아까 전에 말씀하시는데 여기 오늘 많이 모이셨다는데 저는 너무너무 실망이었어요. 솔직한 이야기로. 여기 꽉 채울 줄 알았는데 꽉 못 채우고 이래가 있어가 실망인데 대구 사람들 깨어나야 됩니다. 대구가 보수의 성지입니다. 여러분, 보수의 성지입니다. 가슴 속에 뜨거운 거 다 가지고 있는데 뜨거운 거 다 가지고 있잖아요. 대구 사람들.
맞아요.
보수의 성지입니다. 뜨거운 거 다 가지고 있는데 그냥 지나가요. 내일 현대백화점에서 또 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내일 주변에 다 이야기해서 우리가 뭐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공산당 저 개새끼들 나쁜 놈이다. 우리가 왜 개새끼들 나쁜 놈이라고 합니까? 우리 자식들, 우리 후대들, 이런 애들이 몰라요. 아직까지 이재명이 이 나쁜 놈이라는 새끼를.
여기 애들이 있어가 내가 욕을 시게 못하겠는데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대통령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지키고 그리고 이 땅이 영원토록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어느 분들 이야기하는데 우리 태극기 집회에 성조기 흔드는 것 가지고 뭐 왜 쟤들은 집회하면서 성조기를 흔드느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잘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잘 몰라요. 우리나라가 미국이 무기하고 이승만 대통령 이후로 한미 방위조약 체결하고부터 평화의 땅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극기를 흔드는 것은 평화를 지키기 위한 겁니다. 만약에 미군이 나가잖아요. 이번에 우크라이나 러시아에서 침공했죠. 북한, 곧 중국, 러시아, 우리 바로 위에 있습니다. 미국이 없으면 우리나라 곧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것도 모르고 태극기 말고 미국 성조기 흔든다고 해샀는데 그거 진짜 모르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전부 다 좌파의 선동으로, 좌파의 조작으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부 다 왜곡해서 나쁜 놈 다 만들어 놓고 자기들은 우리나라 팔아먹으려고 이 문재인 임마 이거 북한에다가 USB로 뭐 줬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군사정보가 어떻게 나갔는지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laughs> 목도 아픈데 이놈들 잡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다 아는 이야기하고 아는 이야기 듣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위에 다니는 사람들 아까 전에 지나가면서 이래 이래 하는 아들, 뭐 욕하는 아들 다들 모릅니다. 몰라서 그래. 몰라서 우리가 이끌어야 되는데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은 여론전입니다. 무조건 많이 모여야 되는데 이게 너무 좀 아쉬운데 우리 내일 몇 시까지, 오늘 몇 시까지입니까? 오늘 4시까지라 가는데 오늘 4시인데 내일은 가서.